안녕하세요. 강북메가 국어과 장호영입니다. 자, 이제 이번 8월 단과가 어떻게 진행이 될지 그냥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고3 학생들이죠. 수능 준비하시는, 그래서 기출 분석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처음 보는 지문을 접할 때 어느 부분을 봐야 되는지, 그리고 각 문제 유형별로 내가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정리하는 강좌인데, 필요하신 부분들 그냥 내가 좀 독서가 비문학이죠. 독서가 좀 부족하다. 그리고 또는 뭐 문학이 좀 부족하다. 필요하신 부분들 여러분들 다 쪼개서 강의 배치해 놨으니까 필요하신 부분들 들으시면 되고요. 그래서 독서하고 화작은 화요일하고 토요일, 그리고 문학하고 문법은 금요일하고 일요일 이렇게 돼 있는데, 필요하시면 여러분들께서 신청하셔가지고 시간 되는 대로 들으시면 됩니다. 더는 이제 늦으면 안 돼요. 지금부터라도 확실하게 공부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자, 연계 강좌입니다. EBS 수능 완성이죠. 이것도 뭐 지난달부터 쭉 하고 있는데 아직은 진도가 많이 나가지 않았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들으시고, 특히나 그냥 작품들 외우면 안 되나요? 이렇게 그냥 공부하시는 분들, 내신처럼 공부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laughs> 추천하는 강좌입니다. 왜냐면은 단순하게 외워가지고는 여러분들 좋은 점수가 나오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처음 보는 지문에서 봐야 될 요소들, 그리고 문제 유형별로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주말 토요일 1시부터 3시까지 진행이 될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제 8월부터 처음 시작하는 강좌입니다. 문법 개념 정리하는 건데요. 아직도 수능에서 문법이 나오면 조금 어렵다든가, 아니면은 뭐 보기 분석하는 시간이 조금 많이 걸린다든가 이런 학생들, 그리고 2학년 같은 경우에 이제 언어와 매체가 이제 시작되는 학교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내신 준비하는 것까지 제가 싹 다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자, 토요일하고 일요일 주말에 있고, 무엇보다도 아직 문법 확실하게 내가 개념만 잡고 문제를 풀 수 있다면 정말 여러분들 시간도 단축시킬 수 있고, 그 다음에 내신도 제대로 점수 등급 받을 수 있는 거니까 늦지 않게 신청해 주시고, 그리고 자, 이제 2학년 강좌입니다. 고대, 중세, 근대국어. 쉽게 얘기해서 처음 봤을 땐 선생님 이게 어디에서 쓰이는 말들인지 잘 모르겠어요, 이런 느낌 들 수 있어요. 하지만 특히나 여러분들 이 고대, 중세, 근대 같은 경우에는 처음엔 정말 어렵지만 제대로 정리하고 공부만 할 수 있다면 변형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유형 자체가 있는 그대로를 거의 물어보기 때문에 가장 쉽게 점수를 딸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특히나 2학년 같은 경우에 이제 2학기 준비하는 과정에서 가장 필수적인 부분이죠. 필요하신 분들, 필요하신 분들 아니고 이건 정말 필요하니까 선생님이 깐 거거든요.
그 강좌를. 그래서 2학년 분들 그 웬만하면은 2학기 준비하실 때 정말 필요하니까, 그래서 딱 써놓지 않았습니까? 내신을 위한 완벽한 투자라고. 정말 이거만큼은 듣는 게 도움이 될 겁니다. 자, 뭐 이렇게 해서 쭉, 자, 시간 얘기 안 했네요. 시간은 화요일, 금요일, 그 다음에 토요일, 일요일 이렇게 해서 두 개가 깔릴 건데, 뭐 주중에 와서 공부하고 싶은 분들은 공부하고 싶으신 학생들은 주중에 신청하시면 되고요. 주말에 와서 공부하고 싶으면은 주말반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뭐 쭉 선생님이 8월 달에 진행할 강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자, 8월 단과 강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